이게 이제 그 1970년대 그 10년의 어떤 시기를 영화 안에 담다 보니까, 그리고 그 소시민에서 그 마약왕이 이제 되는 인물이고 또 그 마약왕이 또 몰락해 가는 과정이 담겨져 있는데, 그렇기 때문에 되게 그 좀 변화무쌍하거든요. 그래서 그게 참 고민이 많았습니다. 이게 영화의 톤을 어떻게 잘 잡아야 될지 워낙 변화무쌍하기 때문에. 근데 결국은 이제 송강호 선배님 비롯한 우리 배우분들을 믿고 그냥 찍었습니다. 별 고민 없이. 그리고 <laughs> 두 번째 질문은, 제가 이 작품을 이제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당시 1970년대 그 실존했던 그 인물들, 그리고 실제로 그 마약 유통 사건이 있었던 실제 사건들을 접했습니다. 그게 1970년대 대한민국에 그런 마약왕들이 있었고 그런 사건들이 있었다는 게 저한테는 한편으로는 좀 이해가 안 됐고 아이러니한 지점이었었거든요. 근데 그걸 이제 시나리오 작업하면서 자료 조사를 해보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그 시대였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아이러니해서 아마 블랙 코미디적인 화법으로 좀 풀었던 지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